우리가 계속 사도행전을 나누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바울이 드디어 이제 예루살렘에 이른 것에 대해서 보았어요. 간단히 정리를 하면 바울이 이제 전도 여행을 마치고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가 나와서 영접하며 바울은 이들에게 이 전도 여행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하죠. 하나님께서 이방 가운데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가? 열방이 주께 돌아오며 또 그곳에 많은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는 역사가 일어났다. 특별히 그 교회들이요, 어려움 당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고자 연보하였어요. 그죠? 그래서 이러한 은혜들을 나누니 어떠합니까? 예루살렘 교회가 함께 하나님께 감사하며 영광을 돌렸다. 우리가 나누었어요. 그죠? 근데 이 예루살렘 교회는 바울에게 바로 한 가지를 요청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어요? 이곳에 이제 많은 유대인 성도들이 있다. 그런데 바울 당신을 오해하니 바울이 모세를 배반하고 율법을 폐하고 반대한다는 거였어요. 그러니 무엇을 요청합니까? 우리에게 성원한 사람이 넷이 있는데 함께 결례를 행하고 이 비용을 내달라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 유대인 성도들이 바울이 율법을 또한 존중하고 따른다는 것을 알지 않겠느냐, 그러한 오해를 풀지 않겠느냐, 이러한 요청이었죠. 그래서 바울이 어떻게 했습니까? 다 이들의 요청을 수용합니다. 다 따르고 순종해요. 잘 보세요, 여러분. 바울이 분명하게 거절할 수 있었어요. 그죠? 자유함이 있었어요. 또 여러 성경적인 명분으로 따질 수도 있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했다는 거예요. 다 수용하고 오히려 율법의 매인 자처럼 자유하나 순종하고 따라왔다는 것을 우리가 보았다는 거예요. 왜 바울이 그렇게 했습니까? 바울에게 있어서 더 중요한 것은 이 성도들을 얻는 거예요. 그죠? 이들이 실족하지 않고 오해하지 않도록 복음을 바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과정 속에 들어갈 수 있도록 바울이 배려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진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보자 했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명분보다 논리보다 그 어떤 옳음보다 우리가 성도를 섬기고 또 배려하고 수용하는 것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들을 얻기 위해서 얼마든지 낮아질 수 있어야 하고 배려할 수 있어야 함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우리가 이러한 성도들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교회가 되어야 돼요. 정말 중요한 것은 옳고 그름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 배려하고 우리가 수용하고 용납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 이어지는 본문을 보시면 27절을 보면 그 이레가 거의 찼어요. 그러니까 이레가 거의 찼다는 것은 이제 바울이 교회가 요청한 것을 다 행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결례를 행하고 이제 제사 비용까지 내주고 그렇게 이 시간이 다 지났는데요. 그렇게 보면 이제 뭔가 상황이 이제 좋아지는 일이 남았죠. 유대인 성도들이 바울을 오해했잖아요. 아, 그런 게 아니구나. 이제 그것이 뭔가 해결이 되는 그런 상황이, 그런 때가 이르는 것 같았어요. 근데 여기서 아주 중요한 큰 사건이 일어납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요, 성전에 있는 바울을 보고 어떻게 합니까? 무리를 충동해서 바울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28절을 보면 그러면서 소리를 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바울, 이 사람은 누구냐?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 모든 것을 비방하고 특히 헬라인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가서 이 거룩한 성전을 더럽히는 자다, 이렇게 고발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29절을 보면 사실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것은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와 바울이 함께 있던 것을 오해했을 뿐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상황이요, 이제 오해를 풀 수 있는 좋아지는 상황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그죠? 근데 갑자기 여기서 어떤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 바울을 고발하여 큰 사건이 발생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누구냐? 누군데 이처럼 바울을 고발하느냐 볼 수 있는데, 29절을 볼 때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있음을 본 것을 보면 이 유대인들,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헛갈리면 안 되는 게, 바울을 처음에 오해한 사람들은 유대인 성도들이에요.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 성도들이에요. 그죠? 근데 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은 성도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냥 유대인들이에요. 처음부터 어때요? 이 바울을 박해하고 반대했던 그런 사람들인 거죠. 그런데 이렇게 반대했던 그 유대인들이 유월절이 이제 다가와서 예루살렘에 왔는데 보니까 우리가 그렇게 반대했던 바울이 성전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때요? 잘 됐다 싶어서 사람들을 충동해서 이렇게 고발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들이 바울을 고발하는 죄명은요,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바울이요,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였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본 내용과 비슷한데 유대인 성도들이 오해하는 것과 비슷해요. 바울이요, 이 율법을 반대하고, 그죠? 거절했다는 건데요. 사실상 이것이 사실입니까? 그렇지 않죠. 오해였어요. 바울은 오히려 율법이 선하다, 거룩하다 얘기했죠. 그리고 이들이 요청하는 모든 그런 안을 다 받아들이고 율법 아래 따르고 순종하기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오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두 번째 죄명은 뭐냐? 이들이 고발하는 바울이 이 헬라 이방인을 성전에 데리고 들어가서 성전을 더럽혔다는 거예요. 그죠?
당시 유대인들에게 있어 성전은요, 구별된 장소예요. 이들의 자랑이고 가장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결코 이방인들이 이 성전 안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성전 안에 보면은 아예 이렇게 돌담을 세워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유대인의 뜰과 이방인의 뜰로 구분을 해놨어요. 특히나 이 유대인 뜰 안에 들어가는 그 문에는 경고문까지 붙여놨다고 합니다. 이방인 중에 누구든지 이 안으로 들어가면 죽음을 당할 것이다, 이렇게까지 붙여놨대요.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근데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그 안으로 들어갔다 하면 유대인들 입장에서는 어떤 거예요? 이것을 결코 용납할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절대로 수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바울이 데리고 들어갔다 하니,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다 같이 충동해서 이렇게 붙잡으려고 한 것이죠. 그런데 앞서 본 것처럼 이것은 사실이에요, 아니에요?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바울이 이 에베소 사람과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유대인들이 이렇게 누명을 씌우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게 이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이 충동해서 바울을 지금 이제 고발하면서 붙잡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30절을 보면 온 성이 어떻게 합니까? 소동이 일어난 거예요. 바울을 두고 온 유대인들이 이제 난리가 난 거예요. 저 사람이 성전 모독죄를 지었다, 우리 율법을 무시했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바울을 붙잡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문이 같이 바로 닫혔다는데요. 이 의미는 뭐냐면 죽이겠다는 거예요. 이가 성전 모독죄를 저질렀으니까 죽이겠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다 몰려서 붙잡아서 데리고 나가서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31절 보면 분명히 나타나죠. 그들이 그를 죽이려 했다. 죽이려 할 때, 그죠? 죽이려고 했다는 거죠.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이 예루살렘을 어떻게 하면 관리하던 그 로마 군대의 천부장에게 이 소문이 들립니다. 예루살렘 성에서 소란이 일어났어요. 소식이 들린 거예요. 그래서 32절을 보면 이 천부장이 이제 백부장과 이 부하들을 데리고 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갑니다. 그래서 그때에 어떻게 됩니까? 이들이 이 로마 군대를 보고 유대인들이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천부장이 오기 전까지 뭐 하고 있었던 거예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치고 있었다는 거죠. 때리고 있었다는 거예요. 앞서도 말했지만 죽이려고 했죠. 그죠? 죽이려고 때리고 있었으니 얼마나 가혹한 폭행을 가했을지 알 수 있는 거죠. 안 그래도 지금 이들의 감정이 그게 달았잖아요. 이가 성전 모독죄를 저질렀다. 그죠? 더욱이 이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은 원래부터 바울을 벼르고 있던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감정은요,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얼마나 바울에게 심하게 폭행을 가했을지 여러분 그림이 그려지시죠? 그러니까 바울이 그 무지막지한 폭행을 당하고 있는 상황이었다는 거예요. 아마도 천부장이 바로 여기 오지 않았으면 바울은 그 자리에서 아마 죽었을 겁니다. 예전에 스데반 집사가 죽은 것처럼, 순교한 것처럼 그렇게 죽음을 당했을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본문 보기 이전에 이 이전 내용들을 기억해 보면 바울은 앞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루살렘에 환난과 결박이 있을 것을 성령이 나에게 증언한다. 그죠? 그리고 아가보 선지자도 이미 예언을 했어요. 뭐라고 예언을 했습니까? 이 띠의 주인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환난과 결박을 당할 것이다 예언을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겪고 있는 이 폭행, 이 무지막지한 이 매질이요, 사실은 다 앞서도 예언된 것입니다. 그죠? 아마도 바울은 그 폭행을 당하면서 이것이 성령께서 말씀하신 결박이구나, 환난이구나, 아가보 선지자가 예언한 그 내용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그죠? 그러나 바울은 이 모든 것이 이미 있을 것을 알고 있음에도 뭐라 고백을 했어요? 나는 주 예수께 받은 이 사명을 위해 내 생명도 귀히 여기지 않는다. 나는 이 예수의 이름을 위해 결박뿐 아니라 내가 죽을 것도 각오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사도행전 20장 22절부터 보면 잘 보세요. 보라, 이제 나는 성령에 매여 어디로 갑니까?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거기서 무슨 일을 당할는지 알지 못한다. 그죠? 그 다음 오직 성령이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신다. 이미 그러니까 성령께서 다 얘기해 주셨어요. 나는 알지 못하지만 거기에 무서운 결박과 환난이 있을 것을 미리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바울도 알고 있었어요? 모르고 있었어요? 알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 길을 갑니까? 안 갑니까? 간다는 거예요. 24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여러분 보이시죠? 알았어요? 몰랐어요? 알았어요. 이렇게 무지막지한 폭행과 결박을 당할 것을 바울은 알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길을 피합니까? 갑니까? 갔다는 거예요. 피하지 않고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여러분, 이게 바로 믿음이에요. 바울은 알고 있음에도 묵묵히 이 길을 갔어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알아요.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죠? 고난이 있고 환난이 있고 결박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이 길을 피합니까? 피하지 않습니까? 피하지 않는 거예요. 바울처럼 알면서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성도로 사는 거요, 헌신해야 되는 자리예요. 그죠? 여러분, 권사요, 집사요, 장로요, 저 목사죠. 그죠? 이 직분 맡은 거 고난이에요. 여러분 알고 계셨습니까? 알면서도 왜 맡았어요? 알면서도 왜 맡았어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사명을 주셨기 때문이죠. 그죠? 이 믿음이라는 건 그러한 거예요. 이 길을 알면서도 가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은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에베소서 4장 1절부터 보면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바울이 이 옥중에서 쓴 거죠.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뭐예요? 합당하게 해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안 부르셨다는 거예요? 부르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르심이라는 말은요, 다르게 표현하면요, 뭐예요? 사명이에요. 사명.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러한 사명을 주셨다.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불러주셨다. 그러니까 너희는 이 사명의 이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하라는 거예요. 어떻게 합당하게 행하라? 2절 보시면 모든 겸손, 보이시죠? 온유, 오래 참음, 사랑 가운데서 그 다음 뭐예요? 서로를 용납하고, 그 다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2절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2절 보면 우리가 어떤 사명을 받은 거예요? 겸손함으로, 모든 겸손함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모든 온유로 옆 사람을 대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고 사랑하며 용납하는 거예요. 여러분, 용납이 뭐예요? 잘못한 거 있어도, 그죠? 이해하고, 그죠? 실수한 거 있어도 배려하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길이 쉬워요? 어려워요? 쉬워요? 어려워요? 어렵잖아요. 여기서 자존심 없는 사람 누가 있어요? 그죠? 성질 없는 사람 누가 있어요? 저 집사님이, 저 권사님이 나한테 또 저러네. 내가 매번 참았는데 도저히 못 참겠네. 여러분, 우리가 성질이 다 있어요. 그죠? 고난이에요, 고난. 그죠? 그러나 주님이 우리를 이것을 불러주셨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에요. 여러 사명 중에 또 하나의 사명이에요. 그러니 힘들고 어려울 때 어떻게 해요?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아, 바울처럼 우리도 묵묵하게 이 길을 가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요, 고난의 길이고 희생의 길입니다. 오래 참고 사랑하는 거 저절로 되는 거 아니죠. 그죠? 저절로 됩니까? 안 되잖아요. 내가 죽어야 되는 거잖아요. 내가 내려놔야 되는 거잖아요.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길 가시겠어요? 아니면 안 가시겠어요? 바울처럼 묵묵히 감당하시겠습니까? 아니면 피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주님은요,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 믿는 거는 자기 십자가 지는 거예요. 내가 죽어야 가는 길이라는 거예요.
반드시 이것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고난이 없고 희생이 없을 거라 착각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고난이 올 때, 희생이 올 때, 아, 주님이 말씀하신 게 이거구나. 바울처럼 우리는 기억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도 안의 관계에서, 우리가 무슨 구역 안에서, 또 여러 직분과의 사이에서 부딪히고 어려울 때, 아, 바울처럼 아, 이것이 고난의 길임을 주님이 말씀하신 거구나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 알의 밀알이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그 밀은 그대로 있지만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믿으십니까? 죽어야 열매를 맺는 거예요. 여러분과 제가 죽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 교회가 살고 주님의 뜻이 일어나는 거예요. 바울이 그 길을 거절하고 거부했다면 어떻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었겠냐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에 어떻게 연보할 수 있겠냐는 거예요. 주님 우리에게 빛과 소금이 되라 그랬어요. 그죠? 여러분, 초를 보시면 빛이 나는 것은 그 초가 태워지기 때문에 빛이 나는 거예요. 소금이 맛을 내기 위해서는 그 소금이 녹아져야지 맛을 냅니다. 그대로 있으면 맛을 낼 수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난의 길인 것을 우리도 알아야 돼요. 예수 믿는 거, 성도로 우리가 살아가는 거 고난의 길입니다. 그러나 알면서 기꺼이 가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 주님이 먼저 가셨잖아요. 저와 여러분 살리기 위해서 주님은 알면서 그 고난의 십자가의 길을 가셨어요. 하나님이시나 사람이 되셔서 나를 사랑해서 알면서도 그 길을 감당하셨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사랑 받았으면 여러분 어떤 길을 가시겠습니까? 우리도 내 십자가 지고 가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으며 살면서 좋은 일만 있을 거라 착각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교회가 좋은 곳이라 착각하시면 안 돼요. 교회는요, 죄인들이 모인 곳이에요. 여러분 인정하십니까? 그래서 교회가 그렇게 말이 많고 그렇게 싸움이 많이 나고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왜요? 죄인들만 다 불러주셨잖아요. 그죠? 세상이면요, 그냥 안 보면 그만이에요. 아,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끝! 이러면 돼요. 그죠? 근데 교회는 그게 아니잖아요. 어떻게든 주님이 그냥 안 맞는 사람들을 붙여놓고, 그래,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알고 겸손하게 행하고 오래 참으며 행하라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갈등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나 그 갈등 속에서 성장하고 성숙하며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면 우리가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겸손함으로, 온유함으로, 오래 참음으로, 사랑으로 서로 용납하십시오. 힘들어도 그렇게 하세요. 그게 우리가 받은 부르심이요 사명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나타날 때, 정말 어려움과 고난을 우리가 겪는 일이 나타날 때, 그게 진짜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요 흔적이요 표지임을 알기를 축원드립니다. 진정 이 그리스도인은 알면서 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옆에 성도들 한번 돌아보세요. 네, 사랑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사실 외모만 보면 그죠? 쉽지 않아요, 그죠? 그러나 주님이 주신 사랑으로 사랑하는 거예요. 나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여기 모인 사람이 그 사랑 받아서 여기 있잖아요, 그죠? 겸손함으로 온유함으로 그렇게 서로 사랑합시다. 네, 그래서 이 교회를 이루고 세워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천국 가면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실 거예요. 그래, 누구누구야, 너 참 힘들었는데 잘했다. 그래, 그 고난의 길 잘 걸었다. 내가 네 마음 안다. 그러면서 우리를 안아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며 살면서 결코 쉬운 길 가려고 하지 마십시오. 고난의 길이요 희생의 길입니다. 우리가 함께함으로 서로 격려함으로 우리가 나아가길 소망합니다. 33절 보면, 자, 그래서 이제 바울을 때리고 있다가 천부장이 도착하니까 이들이 이제 그쳤어요. 그래서 천부장이 묻습니다. 먼저 이제 바울을 잡아 이제 결박하라 명하고 물어요. 왜 이 사람을 잡아서 때리느냐? 그가 누구냐? 왜 이 사람이 뭔 잘못을 했길래 이렇게 죽이려고 하느냐? 이제 물었겠죠, 그죠? 근데 34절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무리 가운데 어떤 이는 이런 말로 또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쳤다. 그러니까 다 한 가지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죠? 그러니까 각기 다른 말을 했다. 어떻게 보면 서로 다 몰랐다는 거예요. 마치 이 에베소의 폭동이 일어났을 때처럼 이 시위를 하는데 왜 시위하는지 모르는 것처럼 바울을 잡아 때리고 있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천부장이 딱 볼 때 어때요? 바울을 먼저 잡아서 수습하려고 봤는데 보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때리는 이유가 분명해요, 안 분명해요? 분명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데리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나중에 규명하고 수습하려고 하는데요. 35절을 보면 그렇게 이제 바울을 데리고 가는데 이 무리들이요, 폭행을 그치지 않아요. 이게 데리고 가는데도 계속 옆에서 때리고 죽이려고 하니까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어떻게 합니까? 바울을 군사들이 이제 메고 갑니다. 들고 가는 거예요. 그런데도 36절 보면 백성의 무리가 계속 쫓아가면서 죽이려고 합니다. 그죠? 그렇게 이제 바울이 체포돼서 이제 로마 부대 안으로, 영내로 이제 들어가게 된 것을 말씀해요. 이렇게 오늘 본문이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요. 사실 이 여기에는 굉장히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요. 여러분, 상황을 잘 다시 기억해 보세요. 바울이요, 이렇게 로마 군대에 체포가 된 거예요. 그죠? 근데 만약에 체포가 되지 않았다면 바울은 어떻게 됐을까요? 어떻게 됐을까요? 죽었겠죠. 그죠? 그 성전 앞에서 바로 죽었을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천부장을 통해서 이 성전에 가게 하셔서 바울을 어떻게 해요? 체포해요. 데려가니 유대인들이 죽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 로마 군대는요, 당시 최강국이고 이스라엘을 지배하는 민족이에요. 그죠? 근데 로마 군대가 체포하여 가니 아무리 유대인들이 많아도 건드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심으로 바울의 생명을 보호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성경은요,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하나님이 너무 많이 드러나요. 오늘 본문도 똑같아요. 우리에게는 정확하게 보여지지 않아요. 그죠? 그러나 상황과 환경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섭리하시고 역사하셨구나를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우리 룻기서를 통해서도 본 게 그거잖아요. 그죠? 룻과 나오미가 보아스를 만나서 그 생명을 연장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그죠? 역사와 섭리하심이 드러나지 않지만 드러나 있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원래 바울은요, 예루살렘이 최종의 목적지가 아니에요. 그죠? 바울의 최종 계획은요, 로마로 향하는 겁니다. 사도행전 19장 21절을 보면 이 일이 있은 후에 바울이 마게도냐와 아가야를 거쳐 예루살렘 가기로 작정하여 이르되 내가 거기 갔다가 그 다음 뭐라고 얘기합니까? 후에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바울은요, 예루살렘을 거쳐 어디로 가는 것을 작정했어요? 로마. 바울의 계획은 늘 성령을 따르는 계획이에요. 성령 안에서 이루는 계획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순교를 당하면 여러분, 로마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그러니까 주님께서 이렇게 간섭하시고 섭리하셔서 이 로마 군대를 통해서 체포하여 바울의 생명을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보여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후에 이제 나중에 보겠지만 바울은요, 이 체포된 몸으로요, 재판을 받으며 로마로 가게 돼요. 놀라운 것은 이 체포된 몸으로 가니까 이 유대인들이요, 바울을 어찌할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그냥 풀려나서 로마로 갔다 하면 유대인들이 가만뒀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그죠? 어떻게든 그냥 지구 끝까지라도 잡아서 쫓아가서 잡으려고 했을 거예요. 그러나 로마 군대가 그냥 계속 보호해서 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체포된 몸이라는 거 참 안타깝고 왜 이렇게 하셨나 할 수 있지만 오히려 그게 주님의 뜻이요, 그리하여 바울의 생명을 보호하셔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이러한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이 눈에 보여야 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보여야 돼요. 여러분, 요즘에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서 보고 있는 게 뭐예요? 다니엘 기도를 통해서 제가 얼마 전 그 김이야 집사님 여러분 그 간증하는 거 보셨나요? 얼굴에 막 정말 흉터 같은 점이 가득했어요. 그래서 태어났을 때 이 부모도 버려가지고 이 보육원에 갔어요. 얼마나 안타깝고 불쌍한 인생인지 몰라요. 누가 보면요, 그냥 실패한 인생이고 누가 봐도 어떻게 보면 참 비참한 인생이에요. 근데 그가 하나님 만나고 어떻게 변합니까? 하나님께 처음에 간절히 기도했어요. 나도 후원자 좀 보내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그가 하나님의 사랑을 이렇게 접하고 알고 알아가면서 후에는 어떻게 됩니까? 이 점을 통해서, 이 흉터를 통해서 오히려 주님을 증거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죠? 여러분, 우리가 그것을 경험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볼 때는 환난이고 고난인 것 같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섭리하심과 인도하심을 알 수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고난이 있을 때, 역경이 있을 때 그것을 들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음을 우리는 본다는 것이죠.
여러분, 똑같은 거예요. 우리 삶에 역경이 있고, 그죠? 실패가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그죠? 근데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돌아가는 것 같아요. 그죠? 실패한 것 같아요. 근데 그렇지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 우리의 아픔, 우리의 질병이요, 오히려 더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을 보면 그 대표적으로 하나님의 섭리하심을 나타낸 인물이 요셉이에요. 요셉. 여러분, 요셉 잘 아시죠? 어떻게 보면 참 비참한 인생이에요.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서 종으로 팔렸어요. 그죠? 그 가족들은 그가 다 죽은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비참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그 종이었던 요셉이요, 애굽의 총리가 됩니다. 그죠? 오히려 자신을 팔고 버렸던 그 가족들을 도우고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그런 통로가 돼요. 도구가 된다는 거예요. 후에 요셉은요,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하심을 깨달아서 오히려 이 아버지가 죽어서 후환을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이렇게 고백을 했어요. 창세기 50장 19절 보면 이 형들이요, 아버지가 주니까 두려운 거예요. 요셉이 나에게 복수하지 않을까. 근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내가 누굴 대신해요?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20절 보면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뭘로 바꾸셨어요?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다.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위로하였다 얘기합니다. 여러분, 이게 요셉이 깨달은 거예요. 우리 삶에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힘든 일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것을 붙잡고 주님께 나아가고 주님과 동행할 때 오히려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고 우리의 삶에 축복을 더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삶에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어도 여러분, 그것이 전부가 아님을 알기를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실패와 넘어짐은 과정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실패는 없어요. 넘어짐은 없어요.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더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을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것이 축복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서를 보면 12해를 혈루증 앓은 여인이 있습니다. 정말 모든 약을 먹고 모든 의사를 만났지만 재산만 다 탕진했을 뿐 질병은 더 중하여졌어요. 정말 비참한 인생이었어요. 그죠? 근데 오히려 그 병을 통해서 이 그녀는 예수님께 나아가요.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아요. 그러니까 그 병이 어때요? 오히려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의 도구가 되었어요. 그죠? 그 질병이 아니었다면 예수님께 나아갈 이유가 없어요. 그러나 그 질병을 들고 주님께 나아가니 병이 낫고 영생을 얻는 그러한 은혜가 있었다는 거죠. 사마리아 여인도 똑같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어요. 근데 진짜 남편이 없는 거예요. 이것은요, 그녀의 인생이 얼마나 비참하고 수치심으로 가득한지 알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요, 그 중동의 뜨거운 날씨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제일 더울 때에 나가서 우물을 깃는 거예요.
몰래 나가서 우물을 깃는 거예요. 왜요? 사람들이 두려우니까, 무서우니까, 사람들이 나를 욕할까 두려우니까. 근데 그때에 누굴 만났어요? 예수님을 만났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섭리하심은 이처럼 놀라운 거예요. 역경이 없는 삶이 없어요, 여러분. 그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 그리스도인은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할 때 오늘 본문처럼 바울이 체포되었으나 생명을 얻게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약할 때, 어려울 때, 더 힘들 때 주님을 붙잡고 나아가세요. 그것이 주님이 일하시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없을 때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때예요. 내가 연약할 때 하나님의 강함이 드러나는 시기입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의 인도하심, 섭리하심을 바라보며 이번 한 주도 나아갑시다. 더 간절히 기도하시고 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고 약할 때에 강함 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삶에 일어나기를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